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털 외투를 벗는 2월입니다. 겨우내 걸쳐야 했던 고난의 외투 훨훨 털어보십시오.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봄을 희망하는 시간입니다. 머지않아 코로나 백신도 적용된다 하니 마스크를 벗을 희망도 가지고 2월을 힘차게 출발합니다. 그럼 먼저 오늘 우리가 나눌 성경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잠언 27장 9절 말씀입니다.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진정한 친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조선시대의 시인 중에 고산 윤선도가 있습니다. 그는 어우가라는 시조에서 이렇게 읊었습니다. 내 벗이 몇 친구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동산에 달 오느니 기 더욱 반갑고야. 두어라 다섯 밖에 또 더해 무엇하랴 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기양살이하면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때에 그에게 필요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친구가 필요하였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많던 친구들은 그의 곁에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다섯이나 있었다고 하는 시입니다. 그 친구는 다름이 아니라 물과 돌과 소나무, 대나무, 그리고 하늘에 두둥실 떠있는 달, 이렇게 다섯 친구가 있어서 결코 외롭지 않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 꼭 필요한 사람이 있지요. 그 사람은 바로 친구가 필요합니다. 친구나 벗을 지칭하는 용어는 동서양이 다르고 한중일이 다릅니다. 한국은 친구라고 하고 중국은 붕우, 즉 펑여우라고 합니다. 일본은 우정을 배달하는 그런 뜻의 도모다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흔히 친구는 네 가지 종류로 나눕니다. 첫째는 화우입니다. 즉 자기가 좋을 때만 찾는 꽃과 같은 친구라는 뜻입니다. 둘째는 저울추자를 사용하여 추우도 있습니다. 즉 이익에 따라서 저울추와 같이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셋째는 맷산자 산우입니다. 즉 안식처와 다름이 없는 산과 같은 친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넷째는 땅지자 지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한결같은 땅과 같은 친구라는 뜻입니다.
자, 예로부터 그 사람의 미래를 알고 싶으면 사귀는 친구를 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친구라고 다 같은 친구가 아니며 또한 누구에게의 친구는 누구에게도 친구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오늘 잠언 말씀이 그렇습니다. 진정한 친구가 누구일까를 가르쳐 주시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가 잠언 27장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조건을 단 한 가지, 충성된 권고를 아끼지 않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충성된 권고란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대체적으로 권고라고 하면은 얼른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충신이라는 단어지요. 즉 충신의 권고입니다. 그래서 그냥 권고가 아니라 잠언에서도 충성된 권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충신과 간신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충신이나 간신이나 다 같이 곁에서 권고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둘의 차이점은 권고의 목적에서 확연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즉 간신은 권고의 목적이 자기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충신이 권고하는 그 권고의 목적은 자기에게 유익을 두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입니다. 즉 세상적으로 표현하면은 공익을 위하여 권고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잠언의 말씀은 진정한 친구의 조건에서 권고에 대하여 그냥 권고가 아닙니다. 충성된 권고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권고의 목적이 자기에게 유익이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유익하게 하고 주님의 나라에 유익하기 때문에 하는 권고를 충성된 권고라고 가르쳐 줍니다. 이 충성된 권고는 때로 기분 좋은 내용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성된 권고는 그 권고를 듣기 위해서는 자존심을 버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또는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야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충성된 권고입니다. 그러나 잠언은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친구의 첫 번째 조건, 그것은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충성된 권고를 할 수 있는 자가 진정한 친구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충성된 자의 권고는 무엇과 같으냐면은 기름과 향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렇게 어두운 주변을 밝히고 어두움을 밝힐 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아름다운 향기까지도 발휘해 주는 것이 친구의 것이고 충성된 권고의 친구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기름과 향의 의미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디를 찾아가죠? 예, 친구를 찾아갑니다. 그 친구는 충성된 권고를 합니다. 그 한마디의 충성된 권고를 듣기 위해서 그 친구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친구는 그때 정말 사심 없이 정직한 판단을 말해주는 사람이 곧 친구인 것입니다. 자, 이처럼 충성된 권고는 하기도 어렵고 듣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충성된 권고 때문에 어둠을 밝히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운 향기가 세상에 가득 번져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충성된 권고는 친구가 아니면 좀처럼 하기 어려운 것이 바로 충성된 권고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성된 권고를 아끼지 않는 진정한 친구가 바로 진정한 친구라고 하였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친구 중에 여러분이 듣기 어려운 권고를 하는 친구가 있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그 친구를 더욱 사랑하고 아끼고 우정을 잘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진정으로 여러분을 사랑하는 충성된 권고를 아끼지 않는 친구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주변에서 과연 이렇게 진정한 친구가 있을까? 물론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충성된 권고를 아끼지 아니할 가장 좋은 이러한 친구를 한 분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가리켜서 사도 요한은 그의 계시록에서 말씀하시기를 요한계시록 3장 14절 말씀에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진실된 증인이시며 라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여기서 아멘은 진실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진정으로 진실하신 친구이고 충성되고 참된 증인으로서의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십니다.
우리가 만약 어떤 곤란한 문제에 직면할 때가 있겠죠. 그때에는 참되고 진실되고 충성된 조언을 해 주실 분이 누구인가를 우리는 판단해야 합니다. 그 친구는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아멘이시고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충성된 권고가 필요하십니까? 세상의 어떤 도움보다도 더욱더 탁월하신 예수님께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은 가장 좋은 친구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인생 문제의 해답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또는 기도 시간에 혹은 예배를 드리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충성된 권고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적절하고 가장 필요한 권고를 해 주실 수 있는 친구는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라면 무엇을 하고 말씀하실까? 즉 친구 되시는 예수님의 대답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평화가 충만하게 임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신뢰할 만한 친구, 그 충성된 권고를 아끼지 않는 진실된 가장 좋은 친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확실하게 구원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적용하겠습니다. 충성된 권고의 뜻은 무엇입니까? 네, 말하기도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께 유익하고 주님 나라에 유익한 진심 어린 권고를 하는 이런 권고를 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기름과 향과 같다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네, 충성된 권고가 어두운 주변을 밝히고 아름다운 향기까지 발휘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충성된 권고를 해주시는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나의 친구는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아멘이시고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또 이 예수님과 함께 힘차게 새봄을 소망하는 2월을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